내 조상이 도와요.
음,
그분들이 귀신일지언망정 남들한테는 귀신일 수 있어도 나한테는 조상이어야지.
음, 음,
남의 조상이 내 눈에는 귀신일 수 있고 남의 조상을 말할 때는 귀신이다 말할 수 있지만 내가 내 조상을 말할 때 귀신이라 하면 안 되지.
음, 음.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선생님 이번 주제는 공을 들여라. 이런 얘기 많이 듣거든요. 왜? 어떻게?
어?
무엇을 위해서?
왜?
네.
무엇을 위해서? 이유도 목적도 뚜렷합니다.
음, 음,
근데 왜? 왜라고 하면 우리 대표님은 어느 분 덕에 태어났습니까?
네. 음, 네.
부모님, 뭐 엄마, 아버지.
네.
근데 아버지가 돌아가셨죠.
네.
그러면 돌아가셨기 때문에 뭐가 됩니까? 조상님이 됩니다.
아, 네네네.
네, 조상님이 됩니다.
네.
그러면 자, 이 아버지가 저한테 왕래를 할까요? 안 할까요?
하겠죠?
돌아가셔도 하시겠죠.
네. 저를 보러 왔다. 이러면 조상님이 신이니까.
하시겠죠.
네.
예. 그리고 본인의 어떻게 보면은 느낌이라든지 꿈이라든지 이런 게 잘 맞으시잖아요.
음, 음. 아, 그쵸. 예, 예.
대표님도. 근데 예를 들어서 생각을 해보세요.
음,
아버지의 뼈를 빌어서 어머니의 살을 빌어서 내가 태어났단 말이야.
음, 음. 네.
그러면 나는 엄마 아버지가 내 부모지만 이 부모님한테도 부모님이 계셨을 거란 말이야.
음. 아, 네네네. 그쵸.
그분들도 돌아가셨으면 조상이 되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제사는 왜 지냅니까?
아, 기리기 위해서. 요즘 사실 이제 형식적으로도 많이.
그렇죠. 요즘은 형식적으로 많이 하시죠.
음,
그냥 부모님이 해라 했으니까, 집안에서 해라 했으니까, 원래 했던 거니까.
어, 음,
근데 옛날 어른들은요, 저 때만 해도 클 때 제사를 지낸다든지 명절 전날에 음식을 하면 그거 하나 먹을 수 있잖아요.
음, 음,
애가 그게 얼마나 먹고 싶겠습니까?
음, 음,
근데 먹으려면 손을 탁 치면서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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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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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사 지내고 나서 먹어. 누가 본다고. 눈에 안 보이는데. 맞잖아요. 그런 생각하고 섭섭하고 막 이렇잖아요. 속상하고. 그렇지만 그게 당연한 줄 알고 살았잖아.
음,
그렇게 교육을 받았으니까.
네,
근데 사람들은요, 한간에는 조상은 무슨 조상? 귀신이지.
음, 음,
맞아요. 귀신이에요. 하지만 내 자식이 공부 못하고 부족하고 뭔가 어눌하다 해서 그게 내 자식이 아닙니까?
음, 음, 음,
내 자식이잖아요.
네.
똑똑한 애만 내 자식은 아니잖아요.
네.
그러면 내 부모가 병들었다.
음.
내 부모가 재산이 많이 없다.
음.
내 부모가 아닙니까?
아.
내가 그 집 자손이 아닙니까? 자식이 아닙니까?
아.
그거는 변할 수 없는 진리예요.
네.
진리잖아요.
네.
그런 진리를 뭐라고 합니까? 천륜.
음.
또 다르게 우리가 예의를 지켜야 되는 걸 윤리라고 합니다.
음.
사람의 도리.
음.
하지만 사람의 도리도 우리가 때에 따라서는 할 때가 있고 안 할 때가 있고 선택이 있잖아요.
음.
하지만 이 천륜이라는 거는 선택의 여지가 없다고 해서 하늘에서 준 혈륜이기 때문에 끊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네. 네.
그러면은 중요한 거는 저는 한 번씩 신도님들한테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려요. 왜 빌어야 되냐? 왜 닦아야 되냐?
음.
왜 공들여야 되냐?
네. 네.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해라. 내가 살아있는 동안.
음.
내가 살아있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자식을 낳았기 때문에.
음.
내 자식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옛날에 공 안 들인 집이 어디 있고 안 빌었던 집안이 어디 있습니까?
음. 음.
그랬던 빌었던 내 조상이, 내 할머니가, 공들였던 내 할머니가 그 집안이 잘 돼서 벼슬했던 할아버지가 계시고, 간직에 계셨던 할아버지가 계시고, 출세했던 할아버지가 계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흔히 말하는 부자로 사셨던 할아버지가 계시고 아버지가 계시고, 이러면은 내가 빌면 어느 분이 오셔서 도와주시겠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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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분들이 내 조상이기 때문에 만약에 부모님이 돌아가셨으면 혼이라도 넋이라도 나를 내려다 보신단 말이야.
음. 음.
그래서 우리가 한 번씩 꿈에도 나타나고 할머니가 나타날 수 있고 할아버지가 나타날 수 있고, 만약에 부모님이 돌아가셨으면 부모님이 내 꿈에 나타나실 수가 있고, 꿈에 안 나타나더라도 그분들은 왕래를 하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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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사람들이 귀신 봤다 귀신 있다는 소리를 왜 합니까?
음.
다 그분들이 왕래를 하기 때문에 누군가한테는 귀신이야.
음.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분이 내가 공을 들이고 내가 빌 때 그분이 부모한테는 자식이 가장 가까운 조상이 된단 말이에요.
음. 네.
그러면 이분이 힘이 없더라도 이 부모님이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사람은요 그래도 보통 30년이 이상 지나야지 조상이 하늘에서 닦여서 힘이 있다 합니다.
음. 음.
근데 30년이 안 됐다, 5년밖에 안 됐다, 10년밖에 안 됐다. 하지만 이 부모가 내 자식을 볼 때 너무 안타깝다.
음.
누구한테 가서 빌겠습니까? 자기 부모한테 가가지고 엄마요, 아버지요, 아니면 자기 할머니한테 가가 단계 단계 올라가가.
음.
그러면은 내 자손 좀 도와달라고, 내 자손이 저렇게 힘들다고, 마음이 아프다고.
음.
그분은 또 다른 자기 조상한테 가서 그럼 그 힘 있는 영향력 있는 조상이 계실 거잖아요.
네.
많이 빌었던 할머니, 벼슬 하고 출세하셨던 할아버지, 부자로 사셨던 할아버지 할머니, 그분이 오셔서 도와주는 거예요.
음, 음, 음. 도와주는구나.
그러면은 내 자식이, 내 자손이 공부를 하고 있다.
음.
대학에 들어가야 된다. 학교를 들어가야 된다. 벼슬했던 내 할아버지가 오셔서 도와주시는 거고, 네, 내가 사업을 하고 있는데 사업이 잘 안 된다.
아, 목적에 맞게. 음,
내가 힘들다. 빈다. 그러면은 우리가 옛날에 금송아지 9마리 없는 집이 없었어요.
음.
옛날에는 다 어느 분이든 한 집은 잘 살았어요.
네.
한 대는 잘 살았어요.
네. 네.
그러면 그분이 오셔가 내 사업이 잘 되게끔, 재물이 늘어나게끔, 아니면 힘 말려가 있던 거를 풀어준다든지, 내 조상님 중에서 경찰을 했고 군인을 했고 하셨던 분이 계신다.
음, 음, 음,
그럼 내가 억울한 일에 누명을 쓰고 있다. 내가 간재가 들었다. 그 조상, 내가 빌면 그 조상님이 오셔가 간재를 해결을 시켜주고, 남의 조상이 나를 돕는 게 아니에요.
음. 내 주변에.
꿈에 부처님도 볼 수 있고 하나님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런다고 해서 그분들이 로또 당첨됐다는 소리는 많이 안 하세요.
음.
간밤에 꿈을 꿨는데 흰 옷을 입고 빛이 나, 주변에 환하더라.
네.
우리 할머니가 보이시더라. 우리 할아버지가 보이시더라. 예를 들어서 우리 돌아가신 아버지가 나한테 흐뭇하게 웃으시더라.
음,
아니면 뭔가를 주시더라.
음, 음.
그래 로또 당첨됐다는 사람들 많죠.
네.
내 조상이 도와요.
음,
그분들이 귀신이 지역만정 남들한테는 귀신일 수 있어도 나한테는 조상이어야지.
음,
남의 조상이 내 눈에는 귀신일 수 있고 남의 조상을 말할 때는 귀신이다 말할 수 있지만 내가 내 조상을 말할 때 귀신이라 하면 안 되지.
음, 음,
내 조상님이라고 해야지. 그래서 비는 대로 간다잖아요.
비는 대로.
염원대로 간다잖아요.
음,
우리가 왜 염원을 모읍니까? 왜 우리가 위령제를 지냅니까? 그 혼을 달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위령제를 지내잖아요.
네.
그 위령탑을 세우고 똑같은 거예요.
음,
왜 그거는 대단하게 보이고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그거는 안타깝게 생각하고 왜 나를 낳아주시고 나를 키워주신 부모님은 귀신이라고 말을 해요.
음,
세상에 요즘 그런 게 어딨노?
음.
그렇게 말을 합니까? 그러면 왜 우리가 세월호 때 노란 리본을 달고 다녔습니까?
아,
그 넋을 기리기 위해서잖아.
음,
사람들은 멋있고 명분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근데 내 부모님, 내 할머니, 내 할아버지, 내 조상님, 나한테 명분이 있어요.
음,
누구한테도 아니고 가장 내한테 명분 있는 분들이란 말이야.
음,
원망도 미움도 그 또한 애정이 있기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음, 음, 음.
가족끼리는. 그래서 가장 가까워 있는 분들, 내 근본부터 우리가 바로 세워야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라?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무조건 해라. 내가 잘 되려고 하면, 내 자식이 편하려고 하면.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